안녕하세요, 슈가이 채널의 정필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플러스의 시세를 들고 와봤는데요. 에스 이십일의 가격이 떨어지면서 덩달아 가격이 내려간 녀석이죠. 하지만 엘지 한정으로 가격이 좋은 편이니 현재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추천드리기 좀 어려운 상태고요. 에스 이십일 플러스 같은 경우는 적정한 가격까지 내려와 있어서 이렇게 추천드려봅니다. 화면도 에스 이십일에 비해서 크기 때문에 만약 큰 폰을 선호하신다면 후회되지 않을 선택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시세표를 보기 전 스펙 먼저 보러 가시죠. 갤럭시 에스 이십일 플러스의 프로세서는 삼성 엑시노스 텐 시리즈이고 램은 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로 넉넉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플러스답게 디스플레이는 육 점 칠 인치로 노트 시리즈에 맞먹는 크기를 보여주며 최대 주사율은 백이십 헤르츠까지 가능하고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후면 부위에는 고릴라 글래스 최상위 버전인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를 사용해서 뛰어난 밀스펙을 보여주는데요. 카메라는 전면 천만 화소의 오토포커스가 장착되어 있고 후면은 오아이에스 지원하는 기본 렌즈 천이백만 화소, 오아이에스 지원하는 망원 렌즈 육천사백만 화소, 기본 광각 렌즈 천이백만 화소인 트리플 렌즈로 구성되어 있고 배터리는 사천팔백 밀리암페어이며 색상은 팬텀 시리즈, 블랙, 실버, 바이올렛, 핑크 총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 지원하고요. 에이케이지 튜닝으로 잡은 좋은 음감과 돌비 애트모스 기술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펙은 이쯤에서 넘어가도록 하고 시세표로 보러 가시죠. 네이버에 호탈폰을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호탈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시세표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시청자분의 해당 지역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시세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호탈폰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좌표를 요청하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시세표를 발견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에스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오십오만 원, 기기변경 선약 기준 구십일만 원입니다. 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육십오만 원, 기기변경 칠십삼만 원입니다. 엘지 기준 번호이동 칠만 원, 기기변경 삼십오만 원입니다. 엘지가 거의 압도적인 가격으로 가격 정책을 공격적으로 운영 중입니다. 에스케이티는 선택 약정이 달렸지만 글쎄요, 구십일만 원은 조금 헤비하네요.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에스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오십만 원, 기기변경 팔십일만 원입니다. 케이티 기준 번호이동 오십구만 원, 기기변경 칠십이만 원입니다. 엘지 기준 번호이동 오만 원, 기기변경 삼십오만 원입니다. 확실히 엘지가 가격이 좋네요. 시세표 간 편차도 그리 크지 않아서 구매지역 선택 시 상당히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구매 후기입니다. 첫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엘지 번호이동 기준 고요금제로 육 개월 유지, 부가서비스 한 개 하셔서 십만 원에 구매하셨습니다. 가격은 좋은데 요금제가 구호라서 조금 부담스럽겠네요. 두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엘지 번호이동 기준 구호요금제로 육 개월 유지, 부가서비스 없이 칠만 원에 구매하셨네요. 이 또한 요금제가 살짝 버거운 느낌이 있습니다. 요금제는 살짝 버겁게 느껴지지만 상당히 많은 공시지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상 구매의 벽이 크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엘지 한정이지만요. 마땅히 살 폰이 없으시다면 호텔폰에 들르셔서 에스 이십일 플러스를 구매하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드린 정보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슈가이 채널의 정필이었습니다.